거기야 슛! 유정아 너무 좋아 패스. 좋았어. 그렇지. 드리블 드리블. 네가 해, 네가 해. 잘했다. 어.
원래 잡고 뛰면 안 되잖아.
그건 반칙이 아니라 규칙 위반이야. 반칙은 팔에 치는 게 반칙이야. 오시연 끝까지 잡아서 네가 해. 네가 해봐.
저거.
오시연 잡아서 해. 나가 나가 나가.
가 친구들.
제쳐. 다 뺏긴다. 더 빨리 가, 더 빨리. 그렇지. 잘. 어우 좋아. 너무 잘했어. 옥시연 빨리 나와. 거기서 지옥에서 나와. 빨리 줘. 반대 한 명 뛰고 반대도 봐. 반대 보면서. 아, 우리 아까 연습했잖아. 패스 주고받아 연습했잖아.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패스가 되고 있어. 쏴! 아이 쏴! 잘했어. 주현아 해. 주고 뛰어. 앞으로 뛰어가. 어, 잘하고 있어. 야, 너무 높이 줘. 옥시연 뛰어 빨리. 유나야 비켜줘. 야, 나와. 주현아 어디 왜 숨어있냐. 주현아 니 거다. 니 공격해. 나 보지 말라니까. 슛! 슛! 잘했어. 빨리 수비 들어가. 수비 들어가. 빨리 수비 들어가. 어, 반대편 봐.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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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슛! 슛! 오, 두 골! 와우! 두 골 넣었어. 수비 수비 수비. 이제 수비해야지. 갑자기 왜 잘하는 거야? 예인아 드리블! 드리블 걸어다니냐? 걸어 드리블 드리블! 어, 서연아! 끝까지 슛! 야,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오, 또 찬스! 오, 세 골! 세 골 넣었어. 너 왜 세 골 넣었어? 야, 잘했어. 나 보지 마! 어! 막 쏘지 마! 오, 좋았어. 좋았어. 유정아, 이거 봐. 빨리 안 쏘니까 더 빨리 쏴야 돼. 어, 어 나이스 패스. 빨리 봐야지, 슛을. 어. 이게 뭐. 그러면 이번에 다음 경기 때 또 오세요. 알겠죠?
저는 막, 맞기만 합니다. 막, 아, 전 맞기만 합니다.
어.
선생님, 저희 세 골 넘었어요?
어, 넘었어.
그러면 저희 떡볶이 먹는 거예요?
어, 저 앉아있어, 그러니까.
전 먹기만 합니다. 먹기만.
들어가서 앉아.
떡볶이 먹는 거예요?
어, 알아. 빨리.